파티! 히? 내 방은 오늘은 내 집에서 파티를 할 거야. 들어가 볼까요? 그 진짜 좋다 너무. 난 여기에서 누워있어. 스폰지밥 환영 파티. 아이, 우리 여기에선 너무 힘들어. 밖에 나가서 하자. 김지우 집이 왜 이렇게 많아? 지 모르겠다. 나 너희 집 처음 가보는데. 진짜? 소파에서 몇 번 앉아봤잖아. 물고기도 습해. 부들부들, 부들러워. 스폰지밥은 꿈에서 이런 꿈을 꿨어요. 아! 응? 물고기야 가자. 넌 이제 더 이상 못 간다. 왜요, 대장님? 전 죽이겠다. 네? 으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먹을 껐어. 김지우가 날 죽이려고 해. 아니, 영원한 주인공애가 왜 날 죽일 꿈을 꾼 거야? 그 지옥 사람 진짜 나빠. 야, 나 여기 갇히게 놔두고 어디 가는 거야? 살려달라고. 환영 파티는 그만하고 이제 살려주러 가자. 좋아.